자기야. 왜? 고민? 무슨 고민? 아, 말해봐. 고민 정도는 들어줄 수 있지. 그래도 나 남자친구인데. 어디 가서 얘기 안 하니까 편하게 얘기해. 살찐 것 같냐고? 아닌데. 음, 평소에는 그렇게 잘 먹으면서 그렇다고 살찌진 않았고. 근데 살이 찌든 뭐가 됐든 예쁜 건 똑같아. 아, 진짜야. 주변에서 뭐래? 누가 자기한테 살쪘다고 그랬어? 누군데? 아, 뭐 하는 앤데? 아, 그렇잖아. 누구 마음대로, 어? 살쪘다니 뭐니 그렇게 평가질하고 그래? 내가 마음이 안 좋아서 그래. 아, 참 불편하다. 다이어트 안 해도 된다니까. 그래. 나한테만 예뻐 보이면 되는 거 아니야? 자기 만족? 아, 됐어. 다른 걸로 만족해. 말만 해. 응? 먹고 싶은 거라든지 하고 싶은 거라든지 그걸로 만족시켜주면 되는 거 아니야. 아, 아, 됐다니까. 다이어트 그거 스트레스 엄청 심해. 좋아. 정말 살이 쪘는지 안 쪘는지 내가 확인해 볼게. 안아봐. 확인하는 거라니까. 빨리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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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괜찮은 거 맞나? 옆구리살이 살짝 있는 것 같긴 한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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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아, 귀엽다고, 귀엽다고. 아, 난 있는 게 좋은데. 만질 수도 있고. 아, 때리지만 말고. 어, 아파. 그래, 때리면 아프지. 그래서 어떻게 하게? 다이어트. 운동? 아, 역시 다이어트는 운동이 최고. 굶는다고? 안 돼. 굶는 건 절대 안 돼. 평소보다는 적게 먹되 이제 운동을 병행하면서 해야지. 그거는 안 되는 거야. 그리고 굶으면서 빼잖아? 고무인간 된다니까. 먹으면 먹을수록 더 찌고 안 먹으면은 그만큼 쫙 빠지되 물 먹으면은 그 순간 그냥 돼지가 되고. 이렇게 얘기해줘도 못 알아들어. 일로 와. 아, 일로 와. 빨리 빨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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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하는 거라니까. 아, 다 확인 못 했잖아. 여기도 확인하고 싶어.